265번 문제입니다. 2차 방정식 서로 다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. Px가 다음과 같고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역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1, 두 근의 곱도 마이너스 1 바로 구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식의 값을 구할 건데요. P 알파라고 하는 녀석은 요 x자리에 알파로 넣은 거죠. 그래서 베타 2 알파 제곱 마이너스 3 알파 플러스 알파 역시 P 베타도 대입을 하면 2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3 베타 그리고 전개할게요. 2 알파의 제곱 베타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플러스 2 알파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항이 4개짜리 인수분해 가능하죠? 이렇게 인수분해 할 겁니다. 그러면은 2 알파 베타가 공통이고요. 알파 플러스 베타. 나머지 마이너스 6 알파 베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. 그러면 합과 곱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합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2 플러스 6 그래서 8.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